아, 네. 여기까지만 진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아, 제가 원래 이 얘기를 정말 아무 데서도 안 하려고 했거든요. 그냥 저희들끼리 그냥 웃고 떠드는 농담이 그 떠들려고 하는 그런 에피소드로만 남겨두려고 그랬는데 제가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아무 데서도 하지 않았던 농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농담이 아니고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연말마다 한 번씩 소리 소문 없이 기부를 해요. 근데 소리 소문 없는 게 간지라고 생각해서 소리 소문 없이 기부를 합니다. 근데 말해버렸네. <laughs> 근데 제가 최근에 어느 단체에 기부를 했어요. 또 아니 아니 잘생긴 일은 아니에요. 아니 했, 했, 했는데 큰맘 먹고 했는데 제가 정기 후원을 해버린 거예요. 아니 그게 아니고 딱 쿨하게 하고 저는 이제 제 삶을 살려고 했는데 어? 이 돈이 매달 빠져나가면 나는 영원히 어떡하지? 하면서 이제 제가 정말 쿨하게 기부를 하려고 했는데 일 대일 문의센터에 죄송한데 제가 일시로 해야 되는데 정기로 했습니다. 너무 죄송합니다. 남겨놓고 잠을 못 잤어요. 아침에 전화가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문의 그 게시글 들어갔더니 답변은 또 없어. 그래서 아 이게 전화를 해야 되나 보다. 그래서 전화를 하고 아 제가 문의 남겼던 이승윤이라는 사람입니다. 아 그거 처리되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누구보다 시끄럽게 기부를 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. 일 대일 센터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아 전 정기가 아니었는데 일시로. 아 이 얘기는 영원히 안 하려고 했는데. 오케이, 자 다음 아 이제 꿈의 거처라는 노래를 부를 건데요. 어, 어, 꿈이라는 단어가 너무 아, 너무 비열하기 짝이 없는 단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너무 치사하고 뭐 꿈이라는 단어로 다 수렴되고 아무튼 얍삽한 단어인데 제가 공교롭게 그 단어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아, 꿈이라는 단어를 되게 소중히 여기는 타입이긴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YEOK SEONG을 들어드린다 하고 왔으니까 어, 저는 한 번씩 제 꿈에 안부를 묻거든요. 잘 있니? 음, 여러분들의 꿈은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들의 꿈은 안녕하십니까? 어, 안녕하시든 안녕하시지 않든 안녕이랄 것도 없든 어, 모든 꿈들을 응원하면서 다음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꼭 꿈이라고 거창하게 말할 것 없이 그냥 삶의 지향점이라고 해도 그런 것들 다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다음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내겐 멀쩡한 나침반이 없어. 따라가봐도 북극성은 없어. 어디쯤인지 대체 알 수가 없어. 미안한 것은 이젠 걱정이 없어. 하늘 끝에 항상 네가 있어 있어. 제발 보내 방황 같은 건 됐어 됐어. 난 오직 너에게로부터 쏟아지는 햇살을 붙여 나침반 위에 너 yeah, yeah, yeah. 눈보라 너에게서 그쳐 파묻힌 내 꿈의 거처. 아무래도 너여요. 아무래도 너여야만 해. 내겐 멀쩡한 진리들이 없어. 따라가봐도 삶은 거기 없어. 박제된 정답 중 살아있는 건 없어. 미안한 것은 이젠 상관이 없어. 구름 끝에 항상 네가 있어 있어. 불코모에게 바치는 건 이제 됐어 됐어. 난 오직 너에게로부터 쏟아지는 햇살을 붙여 다시 너 위에 나의 yeah, yeah. 눈보라 너에게서 그쳐 파묻힌 내 꿈의 거처. 아무래도 너여야, 아무래도 너여야만 해. 이제 벌써 그래 벌써 잊지 않아 걔가 된 걸. 아니고 이제 상관없어. 결국에 내 꿈의 거처. 난 오직 너에게로부터 쏟아지는 햇살을 붙여 다시 너 위에 나의 yeah, yeah. 눈보라 너에게서 그쳐 파묻힌 내 꿈의 거처. 아무래도 너여야, 아무래도 너여야만 해.